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기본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 이제 중학교 때 했던 거는 그냥 단순히 그냥 뭐 동그라미 뭐 이렇게부터 시작을 했잖아. 이제 고등학교 때 와서는 이 원의 정의부터 해주게 된다. 원의 정의. 원의 정의. 뭐든지 방정식을 배우면은 이 정의를 먼저 해줘야 돼. 직선도 정의가 있고 뭐 이차함수도 정의가 있듯이 원도 정의가 있다. 이 원의 정의부터 알아봐야 되는데, 평면 위의 한 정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집합, 모임, 자취 뭐 같은 말이야. 자, 이걸 정의라고 하는 거는 빼박 반박할 말이 없다라는 그런 얘기야. 이 말을 한번 해볼게. 평면, 우리 화이트보드 지금 이 평면이야. 평면 위에 있는 한 정점으로부터, 여기 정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집합. 그러니까 점이 모이면 선이 된다라는 그런 뜻이야. 점들을 모아볼게. 이렇게 같은 점들에 있는 거, 같은 점들에 있는 거. 두두두두두두두. 좀 원 같아 보이나? 이런 좀 찌그러졌어. 이런 것들이 무수히 많이 모이게 되면 선이 되고, 그 선들을 에이 진짜 이렇게 되면 얘가 원 형태가 되겠다라는 그런 얘기야. 이 말은 빼박 부정을 할 수가 없다라는 그런 뜻이지. 정의가 시험에 나오진 않지만 우리 뭐 면접을 보는 대학들 많이 있단 말이야. 그런 데서 보면 막 정의 같은 거 물어봐. 정의 같은 거. 여기 그래서 여기를 이제 뭐라고 할 거냐면은 원이니까 당연히 반지름이 나올 거고, 평면 위에 있으니까 여기를 중심이라 그런다. 원의 중심, 원의 중심 A, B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거야. 그래서 중심과 반지름이 존재하면 걔를 원의 방정식이다 라고 표현을 한다라는 그런 뜻이지. 그래서 우리 원의 방정식을 지금부터 한번 표현을 해볼 건데, 쉽게 쉽게 첫 번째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이라는 표현 나온다. 이렇게. 그러면 얘는 지금 어떤 뜻이냐면은, 얘는 지금 중심이 자, x제곱이 0 되는 수 0, y제곱이 0 되는 수 0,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r인 원, 이렇게 불러주면 얘가 원의 방정식 기본형이다. 기본형. 기본형. 이렇게 부른다. 기본형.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r인 원의 방정식, 이렇게 불러주는 거야. 두 번째. 여기 원점이 아니지. A, B처럼 어떻게 이렇게 원점이 아닌 다른 좌표로 표현되어 있는 거, 이런 식으로 부른다. x-a제곱, y-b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자, 그럼 요것도 해석을 한번 해볼게. 이거 중심이 어디냐 하면은 x-a의 제곱이 0 되는 수, 그러려면 a, y-b의 제곱이 0 되는 수 b 이렇게 되고 반지름이 r인 원 이렇게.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은 원의 방정식 표준형 표준형이다 라고 부른다. 이렇게 기본형, 표준형 이런 식으로 부르게 된다. 그냥 이름이야. 그냥 이름만 그렇게 부르겠다라는 그런 얘기고, 한 가지가 더 나오게 되는데, 자, 이번에는 여기 뭐 제곱으로 되어 있는 거를 그냥 쫘라락 펼쳐주는 거야. 그래서 x제곱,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이렇게. 일단 얘는 이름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 얘는 일반형이라고 부르고, 얘도 사실 중심과 반지름을 구하는 공식이 있어. 거기 뭐 어떻게 어떻게 선생님이 이렇게 표현을 해놨는데 외우지 마라. 외우지 마라. 이거 일반형 나오면은 그냥 어쨌든 완전 제곱식으로 돌려서 풀도록 해라. 뭐 거기 나와 있는 거 쓰기만 한번 해보면은 중심이 마이너스 2분의 a, 마이너스 2분의 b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외울 필요는 전혀 없다. 마찬가지로 반지름도 외우지 말아라. 이렇게 해주고, 요거는 이제 풀 때가 따로 있어. 일반형이 나올 때에는 세 점을 지나는 때, 세 점을 지나는 원을 할 때 이렇게 일반형을 쓰게 된다. 그래서 거기 일반형 옆에다가 살짝 팁이라고 적어놔줘라. 세 점을 지나는 원을 할 때에는 일반형을 쓰게 된다라는 거, 그거를 생각을 해주면 되겠다. 자, 뭐 왜 하필 세 점을 지나는 원일 때 일반형을 쓰느냐 하면은 요걸 한번 해볼게. 자, 만약에 한 점을 지나는 원을 구해라 라고 했으면 이 한 점을 지나는 원은 몇 개야? 엄청 많겠지. 엄청 많겠지. 여기 뭐 하나, 둘, 셋, 넷 엄청 많겠지. 그치? 그래서 점 하나를 지나는 원은 하나의 원으로 정의될 수 없어. 그러면 점이 두 개 있으면 이렇게 두 점을 지나는 원을 구해라 라고 했으면 이건 정의가 가능한가? 자, 원 하나, 그 다음에 뭐 원 둘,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원 셋. 너무 커서 다 못 담아. 엄청 많지 얘도. 그치? 점 두 개를 지나는 것도 다 담을 수가 없어. 그러면 원이라고 하는 거를 정의하려면은 점이 세 개가 있어야 된다. 딱 세 개. 딱, 딱, 딱. 세 점 먼저 찍고 그리기 어려워서 원부터 그렸어. 이런 식으로 세 점이 나와 있어야지만 원을 정의할 수 있다. 그래서 세 점을 지나는 원이 나와야지만 원을 구할 수가 있다라는 뭐 그런 뜻이다. 그런 얘기고, 한 가지만 더 해보면은, 자, 여기 있는 이 반지름이라고 하는 건 크기지. 크기. 좌표라고 해도 뭐 좌우, 뭐 위아래 뭐 이런 거 상관없이 크기이기 때문에 반지름의 조건이 있다. 반지름의 조건. 따로 한번 해볼게. 반지름 조건. 반지름 조건. 반지름 조건 R이 어떻게 돼야 되는 거냐면 항상 0보다 크다라고 해주면 되겠다. 자, 반지름이라고 하는 건 크기이기 때문에 만약에 0이 되면 어떻게 될까? 0. 0이 돼버리면, 0이 되면 그냥 점 하나만 이렇게 딱 찍히겠지. 점 하나만 이렇게 딱. 근데 점이라고 해도 얘를 확대시키면 어떻게 좀 미세하게 좀 어떻게 좀 둘레가 좀 보이지 않겠어? 그치? 그래서 어떤 책에는 반지름이 0이다 하는 거는 뭐 정원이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 책이 있는데, 아, 안 된다 이거. 어? 이렇게 나온 책이 있으면은 가뿐하게 무시. 반지름은 항상 0보다 커야 된다라는 이런 조건 들어오게 된다. 이런 문제들 반드시 나온다. 그래서 그렇게 나오게 되면은 원을 만족하려는 조건을 뽑아라 라고 하면 반지름이 항상 0보다 크면 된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되겠다. 그런 얘기고, 선생님이 요 일반형으로 나오는 거 공식 외우지 말라 그랬잖아. 그래서 이렇게 일반형으로 나오면 어떻게 문제를 푸는 건지 선생님 한번 예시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 자, 요 문제인데 이렇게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6y 플러스 5는 0이다 라는 이런 원의 방정식 일반형을 주어져 놓고서 중심과 반지름의 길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중심과 반지름의 길이. 자, 보게 되면 x는 x끼리 묶고 y는 y끼리 묶어주는 거야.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4x 이렇게 해주고 y제곱 플러스 6y 이렇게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에, 자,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 방법. x의 계수, y의 계수, 반의 제곱. x 계수 반띵 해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제곱을 하면 플러스 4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고, 6을 반띵을 딱 쳐서 3 제곱하면 9 마이너스 9. 그래서 여기 있는 마이너스 4랑 마이너스 9를 밖으로 끄집어내라 이렇게. 그러면 얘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만 남고 여기 y 플러스 6, y 플러스 9만 남고 마이너스 4랑 마이너스 9가 밖으로 가는데 항을 넘어간 건 아니지. 그러니까 부호가 그대로 간다. 그대로 가서 암산 마이너스 8, 8, 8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는 제곱으로 묶어주고 마이너스 8 넘겨줄게.
마이너스
그럼 여기가 x 마이너스 2의 제곱 y 플러스 3의 제곱은 8 이렇게 되겠지.
뭐 y의 제곱이 없어요.
자, 오와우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중심은 자, 여기는 제곱 0 되는 수 2, 여기 있는 제곱 0 되는 수는 마이너스 3 이렇게 중심이 2, 마이너스 3이라는 얘기고, 반지름. 자, 여기 보게 되면 r제곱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지. 제곱해서 8 되는 수가 누구야? 루트 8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우린 지식인들이니까 깔끔하게 얼마? 2루트 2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다. 알겠지? 일반형으로 나타냈을 때 그냥 완전 제곱식해서 쭈르륵 풀어주면 된다는 얘기야. 굳이 이렇게 외워가지고 이 공간 낭비하지 말고 그냥 우리 완전 제곱식 하는 방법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방정식의 중심과 이런 거 구해보도록 하자라는 그런 뜻이야. 이게 이제 예제 문제였고, 하나만 더 해볼게. 하나만 더 해볼게. 자, 요 문제야.
다음 방정식이 원이 되기 위한 조건을 구해라 라는 그런 얘기야. 딱 보면은 문자를 하나 쏟아냈어. 반지름이 될 만한 이런 수를 k제곱이라 나타내놓고서 원이 될 조건을 구해라 라 그랬네. 자, 그러면은 여기를 일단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 봐야 되겠지. 선생님이 빠르게 한번 만들어 볼게. 여기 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16 있어야 되겠고, y제곱 플러스 6y 플러스 9가 있어야 되겠고, 그 다음 겉에 k제곱 있고 마이너스 16 있고 마이너스 9가 있고 는 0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지. 빠르게 해봤어. 그러면 여기가 어찌 됐건 뭐 x 플러스 4의 제곱이고 여기는 y 플러스 3의 제곱인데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얘를 우변으로 넘겨줘야 되겠지. 그럼 여기 25 마이너스 k 제곱이 되겠다. 그런 뜻이야. 그러면 반지름이 얘인데 얘가 어떻게 돼야 된다? 반지름이 0보다 커줘야 된다라는 그런 뜻이니까 반지름 루트 25 마이너스 k 제곱이 0보다 커야 된다. 식을 이렇게 쓰라는 얘기야. 오케이? 자, 이러면 양변 제곱을 해주게 되면 결국 25 마이너스 k 제곱이 0보다 큰 거고 k 제곱은 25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지. <clears throat> 이거 그냥 5보다 작다 이렇게 해주면 되나? 자, 제곱이 작으면 무슨 범위? 사이 범위. 제곱이 작으면 사이 범위. 그러니까 이거 만족하는 k가 플러스 마이너스 5잖아. 그 두 개 사이. 마이너스 5랑 5 사이다. 식을 이렇게 정의를 해주면 원이 정의가 되겠다는 얘기야. 알겠지? 원이 정의될 조건, 반지름이 어떻게 돼야 된다? 0보다 커져야 된다. 그게 원의 방정식 기본 형태야. 알겠죠? 이런 녀석이었고, 원의 방정식을 다 주어져 놓고서 중심과 반지름을 구해라 이런 건 너무 쉬워. 그렇기 때문에 조건 주고 원을 구해라 라는 형태가 나온다. 만약에 중심을 우리가 a, b라고 해놓고 반지름을 그냥 r이라고 했어. 그러면 얘를 x-a제곱, y-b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쓰는 거 굉장히 간단하지? 그치? 이런 형태들을 한번 해보겠다라는 그런 얘기인데 나타내는 형태가 크게 3개. 크게 3개. 크게 3개. 선생님이 거기는 두 개만 주어져 있는데, 첫 번째, 중심과 반지름을 주어져 있는 경우, 중심과 반지름. 그럼 여기 위에 것처럼 이렇게 또다닥 풀어버리면 돼. 그 다음에 지름의 양 끝을 주어져 있는 경우, 지름의 양 끝, 요거 문제 풀어줄게. 세 번째, 그냥 세 점을 주어진 경우, 세 점을 주어진 경우. 세 가지 경우일 때 원을 구해라 라고 나온다. 이렇게 세 가지 경우일 때 중심과 반지름 위에와 같은 거고, 지름의 양 끝이라고 하는 거 선생님이 한번 해볼게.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0,0과 2,2를 지름의 양 끝으로 갖는 원의 방정식을 구해라 라고 그랬어. 0,0과 2,2를 지름의 양 끝이야. 그러면 원이 요딱으로 있으면 0,0이 여기 있고 여기가 0,0이고 여기가 2,2라는 얘기 아니야. 그러면 지름의 양 끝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두 점의 중점이 뭐가 되겠어? 바로 중심이 되겠지. 그치? 얘 중심이야. 여기 중심. 여기.
여기 중심, 여기가 중심이다. 중심. 자, 그러면 여기 중점을 딱 구해버리면 되잖아, 그치? 중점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 그냥 두 좌표 더하고 반띵, 더하고 반띵이니까 1, 1 이렇게 나오겠지? 중심 나왔네. 그런 다음에 여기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만 구하면 되는데 우리 지금 점과 점 사이 거리를 안 구했어. 그래서 선생님이 따로 해줄게. 요거를 루트 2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니까 중심 나왔고 반지름 나왔으니까 x-1의 제곱, y-1의 제곱은 반지름 제곱해서 2 하면 끝이야. 이게 원리야. 이게 원리. 결국에 뭐가 나와야 되는 거야? 중심과 반지름 나와야 되지. 그치? 그러니까 지름의 양 끝이 나오더라도 중심과 반지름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그런 얘기야. 요것만 조금 달라. 요거는 일반형에 넣어서 문제를 풀어주는 거니까 그거는 조금 다르고 그거는 나중에 나오면 해보도록 할게. 이렇게 해서 원 구하는 문제까지 한번 해봤다. 원 구하는 문제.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엔 더 좋은 강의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